나루몽TV.
우리 오늘 아중역 레일바이크를 타러 왔습니다. 야, 그쪽 아니야! 모자 벗고 먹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엄마 치즈스틱 하나만 먹어도 돼?
간다. 알았어. 여기. <laughs> 아까 다 먹었지롱.
이거 보여. 아들내미랑 진짜.
춤춘다.
너 춤춰봐.
똥이 내려온다. 뭐, 고기가 내려온다. 똥이 떨어진다.
티켓팅 하시나?
나 마스크 묻어 괜찮아?
아니, 써야 돼.
맞아. 이거 근데 많이 묻었는데? 엄마 빨리 해야 돼. 빠빠빠빠.
베스트 드라이버요.
강아지야, 나 찾아봐.
못 찾겠는데요.
엄마 찾아봐.
어? 엄마 찾았는데요.
같이 운전하자.
해봐.
이게 운전이야.
<laughs> 그게 운전이야?
야.
안 밟으시면 후진으로 쭉 내려오시니까 천천히 그냥 밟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우와.
돌아오실 땐 또 내리막길에서 아주 편하고 빠르게 올 수 있습니다.
어, 예!
브레이크.
의자와 의자 사이에 앞뒤 상관없이 자전거
브레이크가 뭐야?
뺐다.
은색 레버 브레이크 있습니다.
이거.
앞뒤 상관없이 하나만 주시면은 안전하게 정보할 수 있고요.
이게 브레이크래.
아, 그럼 빨리 갈 때 좀 천천히 가야겠다.
두세 번 부드럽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브레이크 잡으면 어때?
근데 올라갈 때는 브레이크 잡지 말아줘.
네, 그리고 운행 중에 가속하시면 안 되시고 앞차 뒷판에 써있듯이 안전거리.
왜? 잡으면 안 돼?
아, 브레이크를 잡고 있어야 되는구나. 네가 잡고 있어. 손 시렵지 마. 가요.
이렇게 느려 앞에.
우리 느린 게 아니야. 우린 저거보다 더 느릴 거야.
왜?
<laughs> 너는 기동력이 없잖아. <laughs>
나루몽TV. 야, 우리가 빨리 가는데?
빨리
하지마. 그럼 엄마 힘들. 야, 다시 출발하려면 엄청 힘들어. 브레이크 함부로 잡지 마. 알겠어? 나를 저기야, 귀찮게 봐.
엄마 잘한다, 잘해.
나의 허벅지! 힘을 내라! 힘을 내!
아빠 빨리 짜보자. 저기 간단 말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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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허벅지! 아, 내 허벅지!
엄마 빨리.
이제 터널로 들어간다. 생가 치히로의 동굴 아니야, 이거?
치료가 뭐야?
맞아?
생활치료가 뭔데? 아, 생활?
가오나시 나오는 거.
아, 그렇지?
여기 무지개 터널이야.
빨간색, 파란색.
이 Y자는 뭐지?
이거 완전 맞자, 맞자.
그래?
그래. 안에 똑 들어. 좀 이따가 우리 갈 때, 안녕, 나도 먹기 갈 거다.
그래.
근데, 좀 이따 갈 때 할 건데?
인사할 건데. 아, 집에 갈 때? 응. 돌아갈 때?
응.
알았어. 연습 좀 해봐. 안녕.
나도 먹기 다음에 또 만나요. 엄마, 이제 내리막인가?
아니, 저기서 돌아갖고 와야 돼.
진짜 힘들겠다. 아니, 진짜 편하겠다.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아.
뭐라고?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아.
진짜 편하겠다, 그러면.
근데 여기는 view가 별로 좋진 않다. 어머, 허벅지 터질 것 같은데?
잘 거야?
뭐가 짧아? 네 다리가 짧다고?
아니, 손.
길이가 짧다고?
아니, 손.
아, 손이 짧다고?
난 저거
만지면 안 되지. 손 돼요. 와, 간다! 마지막 스퍼트! 아! 아, 힘들어.
우리 빨리 가야지.
돌아간다.
빨리.
맞아. 내가 이렇게 잘. 어? 우와, 진짜 신기해.
신기해?
저거 돌아간다.
어.
대박. 대박이다, 저거.
그래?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예!
좀 더, 좀 더.
네, 살짝만 더 앞으로 오세요. 네, 됐습니다.
됐어, 브레이크. 됐어.
우와, 진짜 돌아가네.
진짜 돌아가지, 그럼.
우와.
많이 안 힘드셨나요?
허벅지 터질 것 같은데. <laughs> 가자!
나중에 잡으세요.
감사합니다. 아, 엄마의 허벅지.
계속 빨리 가.
아, 나를 손 흔들어줘. 아, 와, 나를 이렇게 흔들어줘. 와, 이제 안 굴러도 된다요. 야, 브레이크 밟지 말라고. <laughs> 그러면 힘들어진다고.
빨리 가.
안 돼. 그럼 밟으면 안 돼. 알겠어? 그럼 엄마가 또 불러야 되잖아. 아! 안녕히 가십시오. 무사히 도착.
다음에 또 만나요.